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번 주에 버섯이 들어간 소불고기 맛있게 해서 드셨죠? 저번 주에는 사실은 볶기만 하면 되는 거여서 굉장히 간단했습니다. 근데 이번 주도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아요. 이 메뉴는 저도 집에서 이렇게 자주 해먹는 메뉴가 있을 거 아니에요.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꼭 해서 먹는 메뉴입니다. 보통은 음식을 하면 항상 뭐 프라이팬이든 냄비든 한 공기 정도의 음식이 남잖아요. 이 메뉴는 하기만 하면 바닥을 보이는 그런 메뉴입니다. 여러분, 매콤하고 아주 칼칼한 맛도 나면서 먹고 나면은 아, 또 먹고 싶다 하고 느끼실 수 있는 닭갈비예요. 닭갈비인데 잘 들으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한테 드린 양이 레시피의 2배입니다. 2배예요. 그래서 제가 중간중간 설명을 하겠지만 영상을 안 보시고 레시피만 보시면 오, 이렇게 양이 많아서 이거 어떡하지? 그럴 수 있으니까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그 양을 어떻게 하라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재료 소개할게요. 자, 이거는 닭 다리살이에요. 요즘은 마트에 가면 이렇게 다리살인데 안에 뼈를 다 발라서 이렇게 살만 파는 거 있습니다. 그래서 닭 다리살인데 레시피에 양이 안 적혀 있을 거예요. 500g입니다. 근데 여러분한테 드린 게 1kg예요. 굉장히 많죠? 그래서 2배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양념. 양념도 여러분한테 제가 2배로 해드렸어요. 그래서 양념을 보시면 와, 양념 굉장히 많다 그러실 거예요. 그래서 좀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양념도 2배입니다. 그리고 떡볶이 떡 드렸고요. 여기 보시면 깻잎 있고요. 양파, 그리고 양배추, 고구마 있습니다. 그리고 청양고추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 재료는 자, 먼저 야채 손질부터 하겠습니다. 자, 양파 보이시죠? 양파는 자, 제가 양쪽 끝을 다 이렇게 정리하라고 그랬죠? 양쪽 끝을 정리해 주시고 오늘 닭갈비에 들어가는 양파는 큼직하게 먹음직스럽게 한 1cm나 1.5cm 간격으로 잘라주세요. 양파 이쪽도 양쪽 정리해 주시고 그래야 음식을 만들어 놨을 때 깔끔합니다.
자, 이렇게. 그래서 오늘 들어가는 이 야채들의 크기는 다 큼직큼직한 거예요. 자, 고구마 있습니다. 고구마를 쓰셔도 되고 나중에 혹시 여러분이 이 음식이 생각이 나서 집에서 하실 때 감자 넣으셔도 돼요. 저는 껍질을 깨끗이 닦았고요. 껍질 벗기셔도 되고요. 자, 어우, 이 맛있는 고구마네요. 자, 고구마를 어슷하게 써는데 자, 보세요. 이 폭이 나무젓가락 정도 폭으로 잘라주셔야지 너무 두껍게 자르면 안 익어요. 그래서 얘는 삶을 게 아니고 나중에 양념에 익힐 거기 때문에 이 폭이 두꺼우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일단은 폭을 좀 얇게. 근데 또 너무 얇게 자르면 다 뭉개져요. 이 진짜 고구마 맛있는 고구마네요. 호박고구마. 자, 이렇게 잘랐죠? 요거를 또 이렇게 젓가락 굵기. 제가 아까 젓가락 굵기라고 그랬죠? 요 정도로 잘라주셔야 삶지 않아도 얘가 익습니다. 사실 고구마는 뭐 날것으로 먹어도 상관은 없는데 어쨌든 양념에 들어가서 볶을 거기 때문에 너무 두껍게 자르지 마시고 젓가락 굵기 잊지 마세요. 자, 한번 볼까요? 자, 젓가락 굵기 요 정도. 그래서 고구마도 잘라 뒀고요. 자, 양배추도 넉넉하니 드렸으니까 다 쓰셔도 되고 뭐 남겨서 다른 요리에서 활용하셔도 됩니다. 자, 두꺼운 줄기 부분은 좀 정리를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그래서 얘도 큼직큼직하게 이런 식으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큼직하게. 이렇게 두꺼운 심지는 다 정리하시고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양배추가 많다. 되게 많다. 자, 그 다음에 청양고추도 가운데 한 번만 이렇게 어슷하게. 오늘은 다 큼직큼직하게. 자, 그리고 깻잎. 또 이 닭갈비에서 또 깻잎이 빠지면 안 되겠죠? 꼭지 정리하시고 가운데 한 번, 또 가운데 한 번 이렇게 4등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대파도 가운데만 한번 이렇게 쭉 잘라주시고 얘도 이렇게. 그래서 파도 큼직큼직하게. 자, 이렇게. 자, 됐고요. 자, 요거 떡볶이 떡입니다. 지금 삶은 게 아니고 딱딱해요. 그래서 물에 지금 담가 놨어요. 이렇게 담가 놓으시고, 자, 이제 닭 다리살 손질할게요. 닭 다리살입니다. 자, 뼈는 이렇게 발라졌지만 요런 데 보시면 요렇게 기름기가 있죠. 그래서 기름기를 이렇게 잘라주시고, 자, 손가락 길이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너무 두껍게 자르면 익는데 너무 오래 걸리니까. 그리고 껍질은 일부러 벗기실 필요는 없고, 벗겨지면, 자르다가 벗겨지면 그때 벗기는 걸로. 여기 보시면 요 기름이 이렇게 많죠. 이렇게. 자, 여기도 설마 이 기름 좋아하시는 분은 안 계시겠죠? 자, 이렇게 크잖아요. 그러면 가운데를 이렇게 자르세요. 그리고 이렇게. 자, 여기도 저는 500g이에요. 레시피에 있는 양 그대로 했습니다. 자, 이렇게 담아 놓고요. 자, 또 가운데. 자, 됐어요, 이제. 자, 이렇게 손질이 다 됐습니다. 자, 손질이 다 됐으면, 자, 요거 보세요, 여러분. 요거 양념, 제가 드린 양념을 여러분이 1kg로 다 자르시면 이 양념에 반만 여기다 이렇게 재워 놓으세요. 양념을 요 정도만 이렇게 해서, 식구가 많으면 1kg로 다 볶아서 드셔도 되지만 나는 이거 한 번에 먹기에 너무 많은 것 같아 그러면 이렇게 재운 양념을 반을 덜어서 타파통에 딱 넣어서 냉동실에다가 얼리세요. 그리고 드시기 전에 그때 꺼내서 해동해서 드시면 되겠죠.
그 레시피에 닭 손질한 다음에 소금 후추 살짝 뿌리라고 되어 있는데 그 과정을 생략하셔도 됩니다. 자, 요렇게 밑간을 해놓으세요. 그리고 지금 양념이 남았죠? 자, 조금만 더. 색깔이 진짜 먹음직스럽다. 자, 그래서 요렇게 양념한 닭, 손질한 야채 이렇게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볶아 볼게요. 기름을 좀 두르시고요. 팬이 조금 달궈져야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팬을 미리 조금 예열을 시키세요. 자, 여기에다가 제일 먼저 들어가는 게 닭입니다. 저는 레시피 양이기 때문에 이걸 다 집어넣었어요. 자, 여러분, 여기에 두 번째로 들어갈 게 고구마입니다. 자, 고구마가 날고구마이기 때문에 늦게 들어가면 얘가 안 익어요. 그래서 고구마를 먼저 넣어줍니다. 이렇게. 자, 1번이 닭, 2번이 고구마. 자, 3번이 물에 불린 떡. 지금 만져보면 굉장히 딱딱해요. 이 딱딱한 거기 때문에 지금 미리 넣었는데, 만약에 떡을 한번 끓는 물에 데쳤다 그러면 맨 나중에 넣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걸 자꾸 뒤적뒤적 해줘야지 이 양념에 고추장, 된장, 그 다음에 설탕 이런 게 들어갔기 때문에 그냥 놔두면 탑니다. 그래서 한 번씩 바닥까지 한 번씩 쑥쑥 긁어주세요. 자, 지금 닭이 표면만 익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양파도 넣어주겠습니다. 일단 양파까지는 넣을게요. 그래야 약간의 물도 나와서 촉촉해집니다. 자, 이렇게 볶다가 지금 이렇게 보면 이제 막 물이 생기죠. 그때 이제 양배추도 넣어줍니다. 자, 양배추를 넉넉히 드렸으니까 만약에 이거를 두 번에 나눠서 하신다 그러면 양배추도 반을 남기세요. 다 넣지 마시고. 그리고 이제 양배추는 좀 숨이 죽어야 돼요, 여러분. 그냥 드시면 안 되고. 한 번에 넣지 마시고 두세 번에 나눠서 넣으세요. 숨 죽이시면서. 자, 아까 남은 양념 한 두 큰술 더 넣겠습니다. 양념도 한꺼번에 넣는 게 아니고 중간중간 넣어주셔야 돼요.
자, 파도 넣겠습니다. 양배추는 이거 다 넣으면 너무 많을 것 같아가지고 조금 남겨. 자, 양념 또 들어가요. 이거는 어차피 레시피 그 양대로 맞춘 거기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어차피 이거는 다 들어가요, 여러분. 근데 이제 여러분한테 드린 양념이 양이 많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아예 받으시면 양념을 잘 섞으신 다음에 반을 덜어 놓으세요. 한꺼번에 다 안 할 것 같으면. 그리고 반 덜은 거를 여기다 다 집어넣고 볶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청양고추. 매운 거 싫어하시면 한 개만 넣으시고. 자, 그리고 저는 이 양념 다 넣을 거예요. 여기에 양파즙이 들어가갖고 그렇게 짜지 않거든요, 여러분. 자, 불도 좀 줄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깻잎, 깨가 아니고 깻잎. 깻잎이 들어가줘야 깻잎 향이 같이 어우러져갖고 맛있죠. 양이 엄청 푸짐하죠. 요게 레시피 한 배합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아무리 식구가 많아도 한 배합 해서 맛있게 드시고 또 며칠 있다가 또 한 배합 해서 드시고 그러면 되겠죠. 그래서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양념을 잘 섞으셔요. 먼저 잘 섞으신 다음에 거기서 반을 덜어 놓으세요. 덜어 놓으시고 나머지 반만 갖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요거 반 다 넣은 거예요, 저는. 아주 맛있는 냄새가 얼마나 나는지 모르겠어요.
자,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이거 보시면 밑에 이제 국물도 없고요. 그래서 그릇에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 이제 그릇에 한번 담겠습니다. 아우, 양 좀 봐. 어떡하면 좋아 이거. 양이 너무 많네. 이거 지금 이 정도 양이면은요, 네 분이서 정말 배부르게 드실 수 있는 양이에요. 아이고, 흘렸다. 흘렸다, 흘렸어. 아우. 자, 보세요. 접시에 지금 요만큼 담았는데도 아직 팬에 이만큼 남아있어요. 자, 저는 요만큼만 담겠습니다. 일단 먹음직스럽게 이렇게 담고 위에다가 양념에 깨를 넣어드렸지만 그래도 또 깨를, 한국 음식은 이렇게 깨가 좀 솔솔 들어가야 더 먹음직스럽게 보입니다. 네. 자, 이렇게 그래서 오늘 진짜 맛있는 닭갈비. 요거는 맵지 않아요. 그렇게 맵지 않아요. 청양고추 빼시면 하나도 맵지 않으니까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시고, 요거 요렇게 이제 만들었잖아요, 여러분. 다시 한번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닭하고 그 다음에 양념장이 레시피, 여러분이 받아보시는 레시피보다 2배로 많습니다. 그래서 닭이 레시피에는 500g이거든요. 근데 1kg 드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양념장도 거기에 맞춰서 2배를 드렸어요. 그래서 보시면 양이 굉장히 많잖아요. 양념장을 받으시면 잘 섞으신 다음에 반만 딱 덜으세요. 그리고 닭은 덜을 필요 없어요. 그죠? 아까 제가 처음에는 그냥 양념장 재워서 재운 거를 냉동실에다 넣으세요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도 상관이 없고, 근데 이제 그렇게 하면 자칫 잘못하면 양념장이 많네 하면서 끝까지 또 넣을 수도 있어요. 제 영상을 잘 안 보시고 중간중간 보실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그냥 닭도 반마리 덜어놓고 양념장도 반 덜어서 영상대로 똑같이 하시면 되고, 그 덜은 거는 냉장고에 넣어놓지 마시고 꼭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나중에 다시 한번 드실 때 그때 해동시켜서 닭에다가 양념장 버무리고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여러분? 2배로 드린 겁니다. 절대 잊지 마세요. 한 번에 다 하면 동네 잔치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영상 잘 보시고 천천히 따라서 만들어 보시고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